영남아, 내가 차에 대한 욕심이 그렇게 많은 놈은 아니잖아.
그쵸. 차 갖고 욕심 부리진 않죠.
그래요. 내가 그냥 차는 잘 굴러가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놈이거든. 근데 이놈 보고선 내 생각이 확 바뀌었잖아. 그냥 미쳐버릴 것 같아. 차 바꾸고 싶어서.
와, 어쩐 일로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그냥 차가 사람을 홀리더라니까? 그냥 속이며 거시며 그냥 할 것 없이 그냥 사람을 들었다 놨다 하더라니까. 그리고 성능은 얼마나 또 기가 막힌지 밟는 족족 그냥 조용하고 그냥 묵직하게 나가더라니까.
아이, 그럼 바꾸면 되죠.
야, 애기 유모차 살 돈도 없어가지고 손이 발발 떨리는데 내가 그걸 무슨 수로 사?
근데 팀장님 차에 관심 보이니까 무슨 차인지 궁금하긴 하다.
이 차는 말이야, 한마디로 뭔가 이 차를 타면 성공한 사업가의 느낌이 든달까? 뭐 그런 차량인데, 야, 이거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차 한번 또 보고 싶다. 사지도 못할 그림의 떡 한번 보러 나가볼까? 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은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중고차는요, 성공의 상징 SUV, 가문과 채통을 지켜줄 수 있는 럭셔리 SUV, 그냥 네임밸류 자체부터가 넘사벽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넘부럽지 않을 만한 차량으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렌지로버 스포츠 3.0 SDV6 오토바이오그래피 다이내믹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긴 이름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디자인만 보더라도 포스가 그냥 철철 흘러 넘치는 아주 멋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 오늘 준비한 이 최고 등급 사양의 레인지로버 스포츠 어떠한 장점들이 있을지 저와 함께 샅샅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넘부럽지 않을 만한 럭셔리 SUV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추가 10만원 할인해드리니까 구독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보면은 SUV 겁나게 많죠. 근데 다른 브랜드와는 전혀 다른 아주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녀석인데요. 이름답게 정말로 스포츠한 디자인과 실내에는 아늑하게 자리매김한 투톤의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실내 감성이 그냥 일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19년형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녀석입니다. 스포티한 범퍼와 함께 이 신형에만 들어가는 LED 라이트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운전석에 앉는 운전자의 품격이 그냥 두 단계는 올라갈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디자인부터 간단하게 만나보고 오시죠.
자, 생긴 것만이 이 차의 모든 것이 아닙니다. 성능 또한 정말로 기가 막힌데요. 다이내믹한 퍼포먼스와 정숙함의 조화가 그냥 일품인 녀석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3.0 SDV6 디젤 엔진 트윈 터보 306마력 71kg이라는 강력한 토크로 묵직하고 여유 있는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여름철에도 물난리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걱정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흡기구가요, 여기 휀다 쪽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사람 허리춤까지 그냥 물이 차 들어와도 주행이 가능할 만큼 정말로 오프로드성에서도 뛰어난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또 오프로드성만 좋은 차량이 아니거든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요만한 급의 차는 다 들어가 있는 옵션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벤츠의 에어서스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작동을 하게 되면 2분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 이 차는요, 1단에서 3단계까지 단 10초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기술력 좋은 에어서스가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도 쓰기에 정말로 좋은 승차감까지 갖고 있다는 게 요 녀석만의 장점이죠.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리면 이 드넓은 들판 같은 트렁크 공간입니다. 실내 공간이 그냥 이렇게 넓을 수가 없습니다. 6대4 폴딩을 해놓으면 차박 캠핑도 가능할 만큼 여유로운 공간이 생기는 차량이고요. 어디 놀러 다니실 때 짐 같은 거 많이 갖고 다니시잖아요. 이렇게 높은 차에 막 짐 이렇게 옮기면은 허리 나갑니다. 근데 이 차량은 또 하나의 장점이 있습니다. 버튼만 쭉 누르고 있으면 차체가 내려갑니다. 무거운 짐을 올리실 때도 이렇게 차체를 내려서 올리시면은 허리 나갈 일도 없다라는 것이 또 하나의 장점이겠죠. 제가 이 차를 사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딱 여기 운전석에 앉았을 때 보이는 이 센터 fascia, 그리고 이 실내 인테리어 때문에 이 차를 사고 싶었거든요. 와, 진짜 말로는 설명 못할 엄청나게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 녀석입니다. 실내 공간이 그만큼 이쁘다는 소리고요. 아무튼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가가 1억 5천만 원이 넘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뭐 엄청나게 많겠죠. 일단은 앞쪽에 보이시는 정품 디스플레이가 있는데요. 뭐 각도가 조금 이상하죠. 지금 제가 각도를 올려놔서 그런 건데요. 설정에 들어가서 화면 각도를 누르게 되면 자기 키에 맞춰서 각도까지 설정을 할 수 있는 엄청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갖고 있는 녀석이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요것이 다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도 정말로 편안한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따로 설치를 안 해도 될 만한 녀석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밑에 쪽에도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각종 주행 모드 설정 시스템과 함께 양쪽 3단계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레인지로버 스포츠만의 전자식 기어봉, 정말로 편안하게 써먹을 수 있는 에어 서스펜션, 전자 파킹까지 가능한 차량이고요. 키는 당연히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상남자스러운 four spoke의 핸들 자체에는요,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CC adaptive cruise control과 함께 차선 이탈 방지, 핸들 열선 시스템, trip controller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없으면 정말로 불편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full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어져 있는 차량이고, 내비게이션까지 안쪽에 들어오다 보니까 정말로 편안한 운행을 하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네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부착되어져 있고요. 안전성에 도움이 되는 후측방 감지 센서, 오토 윈도우 기능과 함께 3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최고급 오디오 시스템 메르디안 사운드, 랜드로버에서 정품으로 나오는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되어져 있네요. 와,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뒷좌석에 딱 앉았을 때 뭔가 내가 대접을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만한 아주 웅장하고 멋스러운 실내 인테리어를 맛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위에 있는 천장 내장재가요, 다 알칸타라 재질입니다. 정말로 부드러운 분위기를 연출하기 좋은 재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이렇게 뒤쪽에는 듀얼 후석 모니터가 달려져 있습니다. 리모컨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패밀리카 용도로 쓰기에 정말로 좋다라고 느껴지는 게, 이렇게 미디어도 있을 뿐만 아니라 ISOFIX까지 달려져 있어가지고 카시트 싣기에도 정말로 요긴한 차량이고요. 뭐 초등학생이라든지 중학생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한테 이렇게 무선으로 이루어진 헤드셋, 야, 이것까지 딱 이제 쓰고 있으면은 딱 여기다 영화 틀어놓고 부산 왕복 3번 하더라도 뭐 징징거릴 일은 없겠구나, 이런 생각까지 드는 아주 편의성 좋은 녀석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네요. 후석에도 풀 오토 에어컨과 열선 시트가 장착되어져 있어서 시원하고 따뜻하게 날 수 있는 차량이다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유 이희준 팀장과 정말로 요거 하나 사면 넘부럽지 않을 만한 엄청나게 고급스럽고 포스가 느껴지는 레인지로버 스포츠 오토바이오그래피 다이내믹 등급의 차량 같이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최고 등급 사양답게 엄청난 옵션, 엄청난 편의성을 갖추고 있었던 녀석인데요. 오늘 차량 2019년식입니다. 정말로 좋은 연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6개월 만 킬로 보증까지 가능한 녀석이고요. 키로수 채 10만 킬로 타지 않은 7만 킬로 주행한 녀석입니다. 무사고에 미세누유까지 없는 아주 깔끔한 성능까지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 가격 신차가 1억 5,483만 원입니다. 정말로 비싼 차량이죠. 근데 거기서 1억을 뺀 가격 5,790만 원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오늘 최고 등급의 레인지로버 스포츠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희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